야, 옆에 애가 부르시잖아.
어.
그리고 저거.
안 버터?
어.
진우 뭐?
그러니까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.
맛있겠다. 더 맛있는 걸로 해야지.
그래. 실한 놈으로다가 해봐.
나 칠리 소세지.
아. 너랑 나랑 이거 하나하나 먹을래?
그래 그래.
이거는 밥.
아니, 우리가 먹은 것보다 더 많아. <laughs> 아니, 우리가 먹은. 아니, 근데 밥 한번 하려고 했어.
아, 너무 비싼데?
아니, 필요 없어. 이것도 열어두고 와.
아, 뭐야 이거?
그거 네가 먹어.
다 된다 손.
예쁘게 좀 해봐.
여긴 냉장고 들어올 거고.
이거 만든 건가? 이게 민초봉이 너무 먹고 싶어서 오늘 올 때 사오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언니 달달구리한 거 먹냐고 내가 그
그래서 물어봐.
꿀떡꿀떡 삼키는 게 아니고
왜?
자꾸 손.
응. 양배추인가 본데?
맞나? 나 너무 궁금했는데.
야, 손, 코, 손 주세요. 오, 예쁘다. 이거 페퍼민트 위에 올려줬어.
가실까요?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꼭 제일 좋아하는 거 보여줘. 뭐가 제일 좋아?
이거.
이건 또 단어는? 이거?
배 안 고파요. 알겠다.
제발.
아, 하고 싶은데 편하진.
앞접시야? 나 앞접시 이걸로 할게. 설거지 하지 말자.
응, 맛있어.
안 매워?
응.
맵기는?
좋은데?
괜찮아?
응. 소야, 얼른 먹어봐.
응. 자, 이제 이걸로 뭘 할 거냐면 티코스터를 만들 거예요.
왜?
그냥 갑니다. 우리가 문 안 열어줄 걸 알기 때문이죠. 느낌이야?
야, 카페 온 거 같다, 너는 꼭.
응, 나 짠할래?
너네 잘 어울린다.
머그샷. 근데 근육 어때? 즐거워하는 친구잖아.
그러니까.
왜 이렇게 할 줄 몰라?
어? 아니, 로그인 딴 걸로 돼 있어.
응.
아씨, 그냥 막 쑤시는 거지 뭐.